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심으로 새벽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오늘도 새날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며 기도하며 이 한 날을 시작할 때에 우리 가운데 주의 빛으로 비추시고 주의 은혜와 자비로 함께 하시되 주님의 선하시고 미쁘시고 온전하신 뜻을 깨닫게 하시고 그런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되어 복 있는 자로 승리하는 이 한 날 또한 되게 축복해 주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온전히 의탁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21장입니다.
<clears throat> 321장. 날 대속하신 예수께 내 생명 모두 드리니 늘 진실하게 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날 구원하신 예수를 일평생 의지하오니 날 영접하여 주소서. 내 구주 예수여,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주 십자가에 달리사 날 자유하게 했으니 내 몸과 마음을 주 위해 다 쓰게 하소서. 나 구주 위해 살리라. 내 기쁨 한량 없으리. 내 갈 길이 인도하소서. 내 구주 예수여. 아멘. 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16장 1절부터 13절까지의 말씀, 누가복음 16장 1절로 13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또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떤 부자에게 청지기가 있는데 그가 주인의 소유를 낭비한다는 말이 그 주인에게 들린지라. 주인이 그를 불러 이르되 내가 네게 대하여 들은 이 말이 어찌 됨이냐? 네가 보던 일을 셈하라. 청지기 직무를 계속하지 못하리라 하니 청지기가 속으로 이르되 주인이 내 직분을 빼앗으니 내가 무엇을 할까? 땅을 파자니 힘이 없고 빌어먹자니 부끄럽구나. 내가 할 일을 알았도다. 이렇게 하면 직분을 빼앗긴 후에 사람들이 나를 자기 집으로 영접하리라 하고 주인에게 빚진 자를 일일이 불러다가 먼저 온 자에게 이르되 네가 내 주인에게 얼마를 빚졌느냐? 말하되 기름 100마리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빨리 앉아 50이라 쓰라 하고 또 다른 이에게 이르되 너는 얼마나 빚졌느냐? 이르되 밀 100석이니이다. 이르되 여기 네 증서를 가지고 80이라 쓰라 하였는지라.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들보다 더 지혜로움이니라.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하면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희를 영주할 처소로 영접하리라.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너희가 만일 불의한 재물에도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참된 것으로 너희에게 맡기겠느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아멘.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재물 맡은 청지기, 재물 맡은 청지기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불의한데 지혜로운 청지기에 대한 비유의 말씀과 그것에 대한 해석, 그리고 주님이 진짜 주시려는 교훈, 이렇게 이어서 기록하고 있는 그런 본문 말씀입니다. 우선 1절로 8절까지의 비유 말씀은 그 자체를 이해하기가 매우 난해한 그런 구절의 비유입니다. 불의한 청지기가 주인에게 더 손해를 끼치는 불의한 행동을 했는데도 주인은 그를 감옥에 넣거나 하지 않고 지혜롭다고 도리어 칭찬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이해하기가 어려운 부분입니다.
제가 누가복음 본문으로 주일 설교를 할 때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다룬 적이 있고 그 안에서의 또한 귀한 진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오늘은 우리가 알 것은 비유는 비유다라는 점입니다. 비유의 목적은 실제의 것을 보다 잘 설명해 주기 위해 만들어진 이야기가 비유입니다. 그러므로 너무 비유 자체에 집중하기보다는 그것이 말해주고자 하는 실제, 그 실제에 집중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비유 말씀에는 그 비유 말씀 뒤에 예수님께서 그 실제가 무엇인지를 설명해 주십니다. 그리고 왜 그것을 중요시 여겨야 하는지에 대한 부분을 또 말씀하고 있기에 오늘은 그 점에 대해서 집중하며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비유는 이렇습니다. 어떤 부자가 자기의 재산과 일들을 한 청지기에게 맡겼다는 겁니다. 근데 그 청지기에 대해 소문을 듣자 하니 그 청지기가 주인의 소유를 맡은 자인데 그것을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했다는 겁니다. 자기 자신을 위해 사용하며 낭비한다라는 신빙성 있는 이야기를 듣게 된 겁니다. 그래서 주인은 청지기를 불러 그 점에 대해서 확인하고는 그에게 청지기직을 그만두게끔 지시하면서 내가 맡았던 일을 며칠 내로 정리하여 마무리해라, 이렇게 말했던 겁니다. 이 청지기는 이제 청지기직을 그만두고 나면 자신이 할 수 있는 것이 없고 살 길이 막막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던 중 그가 자기의 살 길에 대한 방도를 생각해냅니다. 그 방도가 무엇이냐면 며칠 남은 청지기직의 날 동안 급히 주인에게 빚진 자들을 찾아 부른 겁니다. 그래서는 그들의 그 빚을 탕감해 주었습니다. 왜 그렇게 합니까? 자기가 권한을 가지고 행사할 수 있을 때 어려운 처지에 그들을 도와주게 되면 자신이 청지기직을 잃고 어려워졌을 때 도움을 받았던 그 사람들이 자신을 도울 것이다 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그렇게 행한 이 청지기가 주인에게 더욱 손해를 끼쳤는데도 불구하고 이 비유에서 주인은 그 불의한 청지기가 일을 지혜롭게 했다라고 칭찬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비유지요. 그렇다면 이것의 실제는 무엇인가?
분명 부자 주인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겁니다. 하나님을 가리켜서 말씀합니다. 그러면 청지기는 누구를 가리켜 말씀하는 건가? 그것은 모든 인간들을 가르쳐 말씀하는 겁니다. 모든 인간들, 모든 만물들, 이것은 다 하나님이 창조하셨죠. 하나님이 창조하셨기에 하나님이 만물의 주인이고, 인간들 역시 하나님이 창조하셨기에, 그리고 모든 하나님이 만드신 것을 그에게 맡기셨기에 그는 역시 청지기다라는 겁니다. 인간의 생명도, 인간의 재능도, 인간의 시간도, 또 인간에게 주신 재물도 다 하나님의 것이요 하나님께로부터 맡은 바 된 청지기, 이게 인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비유에서는 그 모든 것들 중에서도 특별히 재물의 부분만 강조해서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재물에 대한 부분. 그래서 너는 재물의 청지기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해 주님이 해주고자 하는 그 말씀의 핵심이 뭐냐? 9절입니다. 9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 재물이 없어질 때에 그들이 너를 영주할 곳, 즉 영원히 거주할 수 있는 곳으로 너를 영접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청지기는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청지기직을 그만두라 하는 것, 즉 죽게 되기 전에 그 맡은 재물로 최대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 그들을 친구로 삼는 일, 이것이 그가 지혜롭게 행한 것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이 그로 영주할 곳으로 인도할 수도 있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들에게 재물을 맡기신 목적, 재물을 청지기로 맡기신 목적은 그 재물로 자기 자신을 위해 잘 먹고 잘 쓰고 누리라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어렵고 힘든 이들을 돕고 섬김으로 그들과 친밀한 사랑의 관계를 이루는 것. 그것이 하나님께서 재물의 청지기인 우리에게 재물을 맡기신 목적이다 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너는 내가 너에게 맡긴 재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는 그 일을 위해 잘 사용해라. 그것을 위해 얼마나 잘 사용하고 그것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받게 했는가. 이것이 재물의 청지기인 우리에게서부터 결산할 하나님의 결산의 내용이다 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 청지기입니까? 여러분에게 재물을 하나님께서 얼마나 맡기셨습니까? 만약 그 재물로 자기와 자기 가족만을 위해 사용하고 있다면 그것은 주인이신 하나님 앞에 직권남용이라는 겁니다. 악한 청지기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내가 너에게 맡긴 목적에 너는 합당하게 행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하나님 나라를 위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는 그 일을 위해 잘 사용하여 그것이 그들로 말미암아 감사하게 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것, 그게 주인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바의 목적을 지혜롭게 합당하게 행하는 청지기의 모습인 거다. 저와 여러분은 이 점에 대해 어떻게 행하고 있는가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자신에게 맡겨진 물질을 어디에다가 얼마나 쓰고 있는가를 보면 그가 무엇을 중요시 여기는지, 무엇에 우선순위를 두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도 내 보물이 있는 곳에 내 마음도 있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십일조는 바로 하나님께서 내 모든 재물의 주인이시요 나는 청지기입니다 라는 것을 인정하고 고백하는 가장 기본적이고도 중요한 행위가 바로 십일조를 드림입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십일조를 내 제단의 제사가 끊어지지 않도록 하나님의 집에 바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십일조는 내 마음대로 어딘가에 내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배드리고 있는 그곳, 그 예배가 계속될 수 있고 그 제단이 계속 운영될 수 있도록 하는 그 일, 교역자들과 그 건물의 유지와 모든 신앙생활이 되어지게끔 하는 그 집, 그 하나님의 일에 사용되어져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10의 2조로 하나님의 나라의 선교와 이웃 이웃 사랑을 위한 구제와 또 더욱이 아름다운 일들을 위해 재물을 잘 사용하는 자, 그가 지혜로운 청지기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런 지혜로운 청지기는 어떻게 하시겠다고 하는가? 10절에 보니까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이 말씀은 이 땅에서의 재물을 맡은 청지기직은 하늘에서의 영원한 삶에서 맡을 것에 비하면 지극히 작은 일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 작은 일에 하나님의 뜻에 합당히 충성된 자는 하늘에서 큰 것에서도 충성될 것이기에 하늘에서 큰 것을 그에게 맡길 것이다 라는 말씀을 하는 겁니다. 이 부분은 달란트의 비유에서도 또 열 므나의 비유에서도 주님은 그렇게 동일한 약속을 하고 계신 겁니다. 그 다음 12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이렇게 말씀하죠. 땅의 것들은 다 하나님의 것을 잠시 맡은 청지기일 것입니다. 청지기의 일인 겁니다. 그러니까 남의 것의 일이죠. 이것은 하늘의 영원한 세계에서 나의 것으로 아예 주실 그 날을 위해 작은 것을 맡겨보신 하나님의 테스트인 겁니다. 이 땅에서 남의 것, 즉 하나님의 것을 맡아 행하는 그 일을 보고 그가 얼마나 작은 일에 충성된가를 보고 주인이 하늘에서 영원한 그 부분에서 너의 것으로 아예 맡긴다는 거죠. 그렇게 충성된 자에게 많은 것으로 너에게 너의 것으로 주겠다라는 그런 약속인 겁니다. 그러하기에 이 재물에 관한 청지기직이 또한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13절입니다. 너희는 이방인들처럼 재물을 우상으로 섬기지 말아라. 또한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며 사는 어리석음도 범하지 말아라. 하나님이 주인이다. 그리고 하나님의 것을 너희는 맡은 청지기이다. 그래서 청지기로서 맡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함이 지혜로운지를 바로 알아 열심히 바르게 그렇게 행하여서 하늘에서 그 놀라운 은총을 받는 지혜자들이 되라. 주님은 이렇게 오늘 비유와 그 내용을 해설함을 통해 우리에게 교훈해 주고 계신 겁니다. 교우 여러분, 주님이 교회에 말씀하시는 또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이 음성을 우리가 잘 듣고 깨닫고 행하는 지혜로운 청지기들이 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불의한 청지기의 비유의 말씀을 통하여 이 땅에서 재물을 맡은 청지기로서 어떻게 사는 것이 지혜인가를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주인이 원하는 진정한 재물 맡긴 목적은 나를 위해 쓰는 것은 직권남용이요, 그것을 통해 이웃과 어려운 이들을 위해 잘 사용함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영광의 것이 되는 것, 그것을 얼마나 잘 감당했는가가 주인이 보시고 영원한 하늘에서의 풍성함을 맡긴다는 이 말씀, 하나님 이 말씀을 우리가 깨닫고 마음에 새기게 하시고 우리의 남은 날 동안 재물 맡은 청지기로서 지혜롭게 사는 우리 큰 나무의 모든 가족들 다 되도록 은총 베풀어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와 말씀 안에 성령과 진리 안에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기 원하오니 우리 온 교우들을 붙들어 주시고 특별히 코로나 확진으로 인하여 힘들고 어려운 가정들 위해 주님 치료와 온전한 회복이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께 모든 것 의탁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때에 주가 우리를 가까이 하시 성소에 서서 확신을 가지고 어린 양 피로 우리를 깨끗게 하신 주 경배드리리. 주께 나아가세 온전한 믿음으로 그때에 주가 우리를 가까이 하시리. 성소에 서서.